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번 격려 또 축하 한번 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아까 육백이십이 장 부른 거 혹시 우리 새벽기도 때 말고 교회에서 불러보신 분 계세요? 이제 회중 찬송으로 아까 부른 거 저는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몇 달 전부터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이걸 좀 불러야겠다? 그렇게 해서 찾아도 보고 보니까 그게 찬송가에, 새로 나온 찬송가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새벽기도에 몇 번 제가 가지고 나와서 우리 새벽기도 참석하시는 분들하고 불렀어요. 제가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얼마나 새벽에 찬송을 잘하시는지. 그래서 이번 성탄절에는 이걸 해야지. 그리고 성탄절에 했는데 제가 정말로 우리 성도님들 잘했어요. 왜냐하면 이거 회중 찬송으로는 안 해본 거예요. 많이는 들어봤지만. 그리고 가사하고 콩나물하고를 붙이기가요, 몹시 어려워요. 몹시 어려워. 그러니까 저는 연습을 집에서 많이 했죠. 우리 집사람을 굉장히 괴롭혔습니다. 뭐 부르면서 어떨 때는 이거 없애보기도 하고 저걸. 왜냐하면 회중 찬송은 단순해야 되잖아요. 우리 참 잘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옆에 있는 분들 한번 이렇게 한번 북돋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찬송을 잘하세요? 예, 특별히 오늘 뭐 오늘은 찬양대가 기가 살았습니다. 뭐 얼마나 지금 서로 격려하는 게 진짜 참 은혜롭게 잘 하셨습니다. 사랑하신 성도님들, 왜 제가 그 찬송을 그렇게도 이번에는 좀 이렇게 가슴 저미게 이렇게 봤나 그러면, 저는 음악 전공을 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근데 음악은 듣는 사람이고, 이 O Holy Night은 제가 좋아하는 음악가들을 치면서 이 치면 다 부른 거 있잖아요. 아주 뭐 새까말 정도로 이 사람들 다 불렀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만 보니까 왜 이분들이 고요한 밤도 있고 뭐도 다 있을 텐데 이걸 그렇게 많이 불렀나 봤더니 자기들이 음악적인 뭐를 표현하기에 적당히 괜찮아요. 베이스나 뭐 알토들은 키를 낮춰서 부르고 테너나 소프라노는 키를 높여서 부르고 이게 다 그렇게 해서 불렀더라고요. 그렇게 불렀는데 보니까 길이도 적당하고 음악적인 거를 나타내기도 좋고 그 다음 내용이 너무 좋은 거 있잖아요. 왜 그 밤이 그렇게도 우리가 찬양하고 앞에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할만합니까? 그럴 때 O Night Divine입니다. 하나님의 신적인 밤이라, 하나님이 세상에다 사랑을 퍼부어 주신 날이라, 하나님의 귀한 뜻이 나타난 날이라. 그렇기 때문에 그 밤이 귀해서 이 사람들이 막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불러야지. 그래서 이제 불렀는데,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세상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그 밤에 사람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것, 그 사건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고, 딱 그 믿음으로 얘기하면 딱 두 부류예요. 그럼 우리는 누굽니까? 그럼 우리는 믿는 사람입니다. 그럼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모아주셨던 게, 처음으로 모아주셨던 게 일 세기입니다. 예수님 하늘나라 가시고 난 뒤에 딱 이렇게 모아줬는데, 그러면 그렇게 모아준 예수 공동체인 교회를 세상은 어떻게 보았습니까? 그럴 때 사도행전을 쭉 이렇게 읽어가면요, 그분들이 굉장히 성실하게 살았어요. 칭찬을 받았다 그러고 가면은 좋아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결국 하나로 얘기해서 교회를 어떻게 보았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을 어떻게 보았습니까? 이렇게 봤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이 절 외우기도 쉬워요. 사도행전 앞에 나옵니다. 이 말은 사도 바울이 지금 붙들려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중이에요. 요 이십이 장은 유대인들 산헤드린에서 지금 재판을 받는 겁니다. 뭐라고 그러나 그러면 자기는 하나님을 너무너무 열심히 섬겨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확 박해했다고. 그리고 스데반을 죽일 때 내가 거기에 가표, yes, 이놈 죽여야 된다라고 했고, 그리고 스데반을 죽일 때 그 사람도 옷을 내가 맡아서 있었던 사람이라고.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셔서 나보고 이방인에 가서 예수 전하라 그랬다고. 그 말을 딱 했더니 지금 이게 그 말까지를 유대인들이 딱 듣고는 뭐라 그럽니까? 이 말하는 것까지 저희가 듣다가 소리질러 가로되, 다 같이 읽습니다. 이러한 놈은 세상에서 없이 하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이러한 뭐요? 이게 세상이 우리를 향해서 보는 그 눈이에요. 이런 놈은 세상에 살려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Take away from the earth. 지구로부터 떠나라는 겁니다. 그 영어 성경 그렇게 돼 있어요. 밑에 있나? 어, 있네. 아, 여기는 이렇게 돼 있네요. Rid, rid the, the earth of him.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Rid는 제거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이런 놈은 제거해 버려야 된다고. 엔아이브이 성경이나 다른 성경을 보면 take away from the earth. 지구에서 이런 놈 떠나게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에 대해, 교회에 대해서 세상이 가지고 있는 시각은 이게 기본적인 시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을 막 어렵게 만들려고 그랬더니 이 가만 놓아두면은 사도 바울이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백부장과 천부장이 나서가지고 사도 바울을 빼돌립니다. 빼돌리면서 채찍질 하려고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아니 로마 시민을 죄도 묻지도 않고 어떻게 이렇게 매질을 할 수가 있냐고. 그랬더니 이 사람이 깜짝 놀라가지고 이제 천부장에게 보고를 합니다. 너 어떻게 해서 시민권을 갖게 됐냐? 나는 돈을 주고 샀는데, 천부장 말이. 그랬더니 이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래요? 나는 태어날 때부터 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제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으면서 나는 가이사에게 가야 되겠다. 가이사 앞에서 난 재판하면 좋겠다. 이제 그런 내용 가운데에서 총독이 빌라도에서 바뀌어 있습니다. 그 총독 앞에, 총독 앞에 이 유대인들이 총독 앞에 이 바울을 고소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사 장 오늘 말씀 보면은 그 총독 앞에 세워놓으면은 변호사들이 서잖아요. 요즘 성경 말은 변호사라고 돼 있고 옛날 성경 말은 변사라고 돼 있습니다. 이 변사는 수사하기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에요. 이 전국에서 제일 말 잘하는 사람을 딱 데려와서 총독 앞에 바울을 세워놓고 막 뭐라고 이제 어, 죄명을 갖다 댑니다. 그 중에 오늘 이십사 장 오 절 딱 하나만 찾았지만은요, 이제 그가 하는 말, 말을 잘 들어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십사 장 오 절.
아까 이랬습니다. 제가 교회, 바깥 세상이 교회를 보는 시각이 뭡니까? 그러면 이런 놈은 뭐예요? 다 죽여야 된다 그랬죠. 성도님들, 이번 새로 나온, 이 새로 나온 성경은 아마 이런 놈이라고 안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 표현을 점잖하게 성경에 쓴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 세상에 볼 때는 어떨 때는 정확하게 써줘야 됩니다. 그 이십사 장 오 절. 그 변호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새 성경. 우리말, 지금 우리가 보는 거는 변사가 나타나서 사도 바울을 총독에게 뭐라고 고소하고 고발합니까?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뭐예요? 염병이라. 천하에 퍼진 유대인들을 다 소욕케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 세상이 우리와 세상이 교회를 보는 시각이 뭡니까? 그러면 뭐예요? 염병이라. 염병이 뭐예요? 염병이 설명을 해야 되겠어요. 새로 나온 성경은 제가 그거 좀 싫어합니다. 전염병 같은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염병 같은 사람이라는 뜻은 욕이에요, 욕 아니에요. 이거 모릅니다. 중립이에요. 저, 저 사람 전염, 전염병 같은 사람이라고. 그런데 저놈 저거 염병이지. 그럼 뭐예요? 그건 명백하게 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새로 변역된 거 말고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게 훨씬 더 원문에 정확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원문은, 원문은 뭡니까? λοιμόν이라고 해서 λοιμόν은 plague예요. Plague는 법정 전염병입니다. 그러면 뜻은 뭡니까? 그러면 여기서 뜻은 법적으로 위협이 되는 아주 고약스럽게 이거는 저절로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이거는 강제적으로 없애야 되는 존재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깥 세상의 교회를 보는 시각이 어떻습니까? 그럴 때는 염병 걸린 사람들이에요. 그 우리 여기 다 모여서 우리는 좋다고 막 예배도 드리고 찬양대 막 좋아서 하는데 바깥에서는 웃기고 있네, 염병 걸린 놈들. 이게 바깥 시각이라는 겁니다. 성도 그런데 이게 평안하고 좋을 때는 그렇게 표현 안 하지만 관계가 나빠지고 이상하, 이상하게 가면은 세상이 가지고 있는 시각이, 교회에 대한 시각이, 우리에 대한 시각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이거 염병 걸린 사람이에요. 염병 뜻이 뭡니까? 염병은 이거 전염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건 굉장히 치명적이에요. 그러면서 아주 삽시간에 갑자기 쫙 퍼지는 게 염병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디든지 가면은 일 세기에 어디든지 가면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갑자기 예수 믿는 거죠. 갑자기 찬송 드리고 갑자기 성삼위 하나님, 갑자기 예수님을 이렇게 하는 게 일 세기의 사정이었습니다. 이게 유대인들이 그걸 보다가 보다가 잡아가지고 법정에 세워서 하는 말이 뭐라 그럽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이놈은 뭐예요? 염병이라. 한번 따라 하십니다. 염병이라. 염병이라. 어떻게 보면 이게 우리의 정확한 지금 세상을 살아가는 현 주소입니다. 왜요? 우리에게는 전염성이 있어야 되는 게 있잖아요. 염병 걸린 사람은 그 염병을 전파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가 뭐 좋건 싫건.
한국에서 돼지 열병기가 그 때문에 얼마나 난리를 칩니까? 그 지역에는 사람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들어가면서 소독을 다 해야 됩니다. 왜요? 그게 그렇게도 전염이 심하기 때문에. 뭐 얼마나, 아마 제가 보기에는 십만 마리, 수십만 마리가 돼지 죽었을지 몰라요. 살아있는 돼지를 다 죽였을지 몰라요. 전염병 퍼뜨린다고. 염병은 이렇게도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우리를 볼 때 우리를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염병 걸린 사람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나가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 속에 조금 들어있는 거 아시죠? 내가 가면은 예수 안 믿는 사람을 어떻게 해요? 예수 믿는 사람으로 병을 옮겨줘야 되잖아요. 우리 왜요? 우리 예수 염병 걸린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예수를 잘 안 믿는 사람이 있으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확실한 이 염병을 퍼뜨려야 되잖아요. 제가 비, 죄송합니다. 염병을 가지고 설명을 해서. 근데 뭐 성경에 염병이라고 해놨잖아요. 성도님들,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예수 염병 걸린 사람입니다. 우리는 예수밖에 모르는 사람입니다. 지금 시대는요, 너무너무 악해져서 예수 없이도 지금 막 지금 하나님께 나갈 수 있다 그런 시대잖아요. 그런 시대에 우리 세상이 우리를 봐주는 이 정확한 이 시각을 우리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있잖아요. 수시로 수시로 사람들은 생각이 바뀝니다. 수시로 수시로 가치관이 바뀝니다. 아무리 바뀌어도 바뀌지 말아야 되는 게 뭡니까? 그러면 예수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 왜 그랬습니까? 죄 문제가 그렇게 무섭지 않으면 그렇게 할 이유가 어디 있어요? 죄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으니까 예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누구든지 십자가에 달려있는 나를 보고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이 방법을 주셨죠. 죄 문제가 그렇게 심각하고 무섭지 않으면은 뭐 하시려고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모세가 광야에서 뭐를요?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뭐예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왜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습니까? 이 방법 외에는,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 방법 외에는 없기 때문에 사람이 되신 겁니다. 우리 그래서 여기 있는 분들은 다 예수 믿는다 그러잖아요. 하나님 살아계신 거 안다 그러잖아요. 다시 한번 묻습니다. 우리 예수 믿으시죠? 죽으면 천국 가시는 거 확신하시죠? 그러면 흔들리지 않으셔야 됩니다. 제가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잘 대답해 보십시오. 나라마다 나라마다 국견이 있더라고. 견, 개견자입니다. 개견자입니다. 나라마다 개, 개, 대표 개가 있더라고. 불란서에는 무슨 개 같아요? 잘 모르시죠? 괜찮습니다. 이건 뭐 푸들입니다. 푸들. 영국은요? 영국 English Bulldog입니다. 일본은 어, 아키타라고. 저는 잘 모릅니다. 찾아본 거예요. 이거 아키타예요. 그 다음에 이탈리아는 뭐 같아요? 이탈리아는 말티스입니다. 말티스. 그 다음에 이제 물어봅니다. 독일은 뭐 같아요? 예, 독일은 셰퍼드, German Shepherd 아니면 Great Dane이라고 그건 딴 개인데 저 잘 모르겠더라고요. 엄청 큰 개. 근데 독일 그러면 셰퍼드입니다. 원래 셰퍼드는 뭐, 뭐, 무슨 개였습니까? 말 그대로 shepherd입니다. 이제 양을 돌보던 개예요. 근데 이 양을 돌보는데 가만 보니까 머리가 너무 좋아. 그리고 여기 머리만 좋을 뿐 아니라 뭘 가르쳐주면 그걸 그대로 이렇게 잘 따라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개, 개발시켜서 요즘 뭐예요? 군인들도 사용하고 경찰들도 사용하고 공항에서도 사용하고 어떨 때는 눈이 이렇게 먼 분들, 이, 이 시각장애인들도 얘들이 데리고 다, 모시고 다니고요. 안 하는 게 없습니다, 얘들. 왜 그렇습니까? 뛰어나서 그렇습니다. 개가 아주 영리하고 뛰어난 개예요. 뭘 가르쳐 놓으면 적용을 아주 잘합니다. 이게 독일 German Shepherd입니다. 그런데 학자들이 알아요. 이 독일에 있는 셰퍼드보다도, 우리 보통 세파트 그러잖아요. 이 셰퍼드보다도 훨씬 더 지능도 뛰어나고 훨씬 더 능력도 있고 영리한 개가 있는 걸 압니다. 그게 이름이 뭘까요? 아, 잘하시네. 설교 끝낼까요? <laughs> 어, 대한민국, 어, 대한민국 이게 그 천연기념물이더라고요. 천연기념물 오십삼 호입니다. 학자들이 궁금해서 연구를 해봤습니다. 경찰견 중에 진돗개 본 적 있어요? 조사해보니까 한 마리도 없는 거죠. 공항에서 마약 탐지하는데 진돗개 끌고 다니는 거 봤어요? 맹인, 이제 시각장애인을 인도에서 모시고 가는데 진돗개 봤어요? 진돗개가 그러면 왜 그 일을 못할까? 가장 세상에서 뛰어난 지능이라 그럽니다. 가장 꽤 괜찮은 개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왜 셰파트가 하는 거를 왜 못합니까? 학자들이 궁금해서 연구를 했더라고. 셰퍼드는 이놈 희한한 게 있어요. 어디든지 가면 적응을 잘 하는데 주인이 바뀌면 삼 일이면은 새로운 주인이 자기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꼬리치고 돌아다녀요. 삼 일이면은 그 새 주인이 자기 진짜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돌아다니는 겁니다. 진돗개. 진돗개는 딱 주인 한번 정하면요, 절대로 주인을 잊지 않아요. 그 주인을 위해서는 자기의 모든 지능과 능력과 생명까지 다 바쳐서 올인해서 그 주인을 보호하지만, 그래서 개인적으로 진돗개가 뛰어납니다만 있지만 뭐 사회적으로 뭐 어떻게는 주인이 없, 그 뛰어난 진돗개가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한 주인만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셰퍼드하고 진돗개의 특징이 이렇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왜 드립니까? 진돗개는 한 주인밖에 모릅니다. 한 주인만 섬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셰퍼드라 해야 돼요? 아니면 진돗개 같아야 돼요?
우리는 디엔에이가 진돗개잖아요. 우리는 독일 사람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는 진돗개를 원래 좋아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요, 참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만 섬겨야 되는데 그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를 않고 이 신도 섬기고 저 신도 섬기고 얼마나 많은 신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섬겼는지 모릅니다. 뭐보다 못해요? 진돗개보다 지금 못한 거지. 성경이 우리에게 내가 사람 몸을 입고 이 땅에 왔다, 그 이름 외에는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이름을 준 적이 없다. 그리고 그 이름을 믿지 않고는 나에게 올 자가 없다라고 성경이 분명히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구약에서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신도 섬기고 저 신도 섬기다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 잘 섬길게요 그러고 왔더니 사사기 십일 장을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희가 선택한 신에게 가서 빌으람. 너희가 선택한 신에 가서 환난이 왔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구원해 달라 그래라. 하나님 그렇게 얘기하세요. 얼마나 답답하신지, 답답하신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일 신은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 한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신들을 바꿔가면서 섬기잖아요. 하나님이 그걸 그렇게도 싫어하세요. 신약에 와서, 신약에 와서 우리 우상 숭배하는 사람 제가 아마 없을 거예요. 내년 운수가 어떨지 퀸즈에 저 플러싱에 나와서 점집에 가본 분 계세요? 혹시 지난주에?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 가실 거예요. 아마 안 가실 거예요. 목사님, 우리는 점 보러 안 갑니다. 목사님, 우리 집에는 우상이 없습니다. 우리는 우상을 절대로 섬기지 않습니다. 그거 좋죠. 그렇게 하셔야죠. 근데 성경이 신약에서 우리에게 우상이라고 그러고 딱 집어서 얘기하는 게 뭡니까? 그러면 탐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보다도 요게 더 좋아서, 하나님보다도 요게 더 재미있어서, 하나님보다도 이게 더 우선이라서, 그래서 하는 모든 것들이 탐심은 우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크리스마스 날 왜 염병 이야기를 하고 왜 이야기를 합니까? 적어도 크리스마스 날 식구들이 있는데 교회에 다 모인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에요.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하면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아무리 연말이 오고 아무리 경제적으로 어렵고 아무리 내가 몸에 병이 오고 이래도 우리가 딱 붙들어야 되는 건 뭐예요? 예수 신앙이 딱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건 절대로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왜요? 이것 외에는 방법이 없어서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니까요. 오신 그날은 우주가 창조된 이래로 그렇게 그렇게 대사건의 날이 없습니다. 원자폭탄 떨어뜨린 날요, 뭐 우주에 뭐를 쏘아 올린 날요, 그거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날이 무슨 날이에요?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날이에요. 왜 찬양대가 오랫동안 그렇게 연습을 하면서 주님께 이런 찬양을 올려드립니까? 그게 고마워서.
그 방법 외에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설 방법이 없기 때문에 부탁드립니다. 염병 걸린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우리 염병 걸린 사람들, 그 사람들의 특징을 세상 사람들이 가만 보니까 가니까 전염시키는 거라. 가니까 그걸 믿게 하는 거라. 그래서 나사렛 예수 이단의 괴수가 이 사람이라고, 우두머리가 이 사람이라고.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염병 우두머리 되기를 바랍니다. 나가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냥 처음에는 즐겁게 이렇게 했지, 뭔지 모르게 예수의 이야기야, 뭔지 모르게 예수의 향기가, 뭔지 모르게 내가 가는 천국에 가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그들에게 이렇게 임하게 돼서 그들도 주님 앞에 나와서 눈물 흘리고 그들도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역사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 크리스마스에 특별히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오신 이 귀한 이 사건, 그리고 이 귀한 사건을 믿게 해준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 가슴에 잘 간직하고 모여서 커피도 마시고 치즈 케이크도 나누고 선물도 나누고 할 때에 내가 믿는 이 예수를 잘 담아서 상대방 마음을 뒤집어 놓는 역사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제일 힘든 것이 이런 믿음을 가지는 겁니다. 우리에게 믿음 주셨으니 또 믿음을 다른 사람에게 잘 전하는 우리와 하나님 몸된 교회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을 중심으로 연말에 식구들이 많이 모입니다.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